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며 지혜와 훈계와 명철도 그리할지니라. 오늘 본문 말씀이지요. 우리 인생을 장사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귀한 것은 사고 별로 쓸데없는 것은 잘 처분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리석은 사람은, 미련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귀한 것, 그것을 어, 처분하고 나쁜 것, 그것을 삽니다. 그래서 본문 말씀 우리에게 진리를 사고 팔지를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예수님도 같은 비유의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천국은 마치 귀한 진주를 구하는 상인과 같으니 크고 값진 진주를 만나면 집에 돌아가서 모든 것을 다 팔아서 처분해서 그 진주를 산다. 귀하고 값진 진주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바로 진리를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진리란 무엇인가? 진리, 한문 단어 뜻대로 하면 참진 이치 리입니다. 그러니까 참된 이치. 한마디로 말하면 참된 것이지요. 자, 그런데 이렇게 풀이를 해도 진리가 무엇인가? 이거 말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진리에 관한 세 가지 견해가 있었는데요. 첫째, 그리스 희랍식 진리는 우리가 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합리적인 것, 이치에 맞는 것, 우리의 생각, 생각에 맞는 것, 그것을 진리라고 그랬습니다. 두 번째, 로마식의 진리가 있습니다. 그 사람들은 강한 것이 진리라, 곧 힘이 진리라 이렇게 여겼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혁명은 성공하면 진리이고요, 실패하면 역적이 되는 것과 같은 논리입니다. 세상에서는 이긴 자에게만 진리가 통한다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이스라엘 사람들의 진리가 있지요. 실제적이며 인격적인 진리. 즉 진리라고 하면은 하나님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것이 진리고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곧 진리를 따라 사는 삶이라는 것이지요. 좀 다시 한번 정리해 보면은, 자, 합리적인 생각을 따라 살 때 내 마음이 평안하다. 헬라식이지요. 힘의 진리를 따라 사는 것이 평안하다. 로마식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참 평안과 기쁨이 그 안에 있다. 그것이 성경적인 진리라는 것이지요. 우리 기독교 최대 신학자라고 일컬어지는 성 아우구스티누스 진리를 네 가지로 구분해서 말했습니다. 첫째, 사실이 진리다. 삼 더하기 삼은 육입니다. 삼 곱하기 삼은 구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뭐 이런 사실, 사실은 진리다. 둘째, 진리는 실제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허구, 그러니까 머릿속에 있는 것, 어디 뭐 딴 세상에 있는 것, 그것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어야만 한다. 세 번째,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진리시다. 그 넷째, 이 사실을 깨달은 그 사실만큼, 내가 깨닫는 것만큼이 진리다. 이런 이야기가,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날 해가 말합니다. 아, 나무는 초록색이라서 너무 예쁘고 가을이 되면은 참 단풍으로 얼마나 아름답게 자신을 장식하는지 몰라. 달이 말합니다. 아니야, 나뭇잎은 은빛색이야. 그러면서 말합니다. 아, 사람들은 맨날 잠만 자. 해가 말합니다. 아니야, 사람들은 늘 바쁘게 그렇게 움직여. 또 달이 말합니다. 아, 그러면 세상이 왜 그렇게 조용해? 또 해가 말하지요. 누가 그러더냐? 땅은 언제나 시끄러운데. 둘이 말다툼이 벌어집니다. 평행선을 유지합니다. 그때 바람이 나타났습니다. 아, 너희들은 참 쓸데없는 논쟁을 하고 있구나. 끼어듭니다. 나는 낮에도 밤에도 세상을 이리저리 다닌단다. 자, 그런데 해가 비추는 낮에는 땅이 시끄럽고 사람들은 바쁘게 움직이고, 그리고 나뭇잎은 어, 찬란한 초록색, 또 가을엔 단풍색이야.
자, 그런데 달이 비추는 밤에는 모든 것이 달라진단다. 사람은 잠을 자고 온 세상이 고요해지고 나뭇잎은 은색으로 보인단다. 하지만 구름이 달빛을 가리, 가리면 나뭇잎은 검은색이 되기도 하지. 너희들은 진리를 모두 알고 있지는 않구나. 무슨 얘기지요? 아는 것만큼이 진리라는 말이지요. 아는 부분만큼 진리의 가치가 있습니다. 내가 아는 것이 진리의 전부가 아닙니다. 아는 만큼. 그러므로 우리가 무엇에 힘써야 되겠습니까? 내가 아는 지식의 크기를 자꾸 자꾸 넓혀 나가야 하겠다. 우리 신앙적으로 말하면 나를 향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사랑을 더욱 깊이 깊이 내가 깨달아야 하겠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해, 달, 바람, 구름의 주인이 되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전체적으로 다 만드시고 다 아시고 다 주관하시는 분이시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자꾸 자꾸 믿음이 장성한 분량에 이르도록 우리가 힘써야 할 것입니다. 뉴턴, 뭐 최대의 과학자라 말하지 않습니까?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했다고 하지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안다고 하는 것은 마치 바다에서 조약돌 하나를 건지는 것과 같다. 무한한 진리 중에 한 부분만을 사람은 조금, 그저 조금 깨달을 뿐이지요. 자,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진리의 본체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말씀 보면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하나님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 예수 그리스도는 이 우주의 창조자가 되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시고 우리를 친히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진리이신 말씀이 우리와 같은 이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신 분이시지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얼굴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행하신 그 행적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고요. 예수님이 베푸신 그 놀라운 사랑 가운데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지요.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느니라. 말씀대로 우리는 진리의 근원이시요 본체이신 그 하나님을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러므로 예수님 자신이 진리입니다. 예수님의 성품이 진리입니다. 예수님의 교훈이 진리고요. 그 생활, 그 사랑이 진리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 진리를 살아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진리를 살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진리를 내 것으로 소유할 수가 있겠습니까? 이 말씀이 의미하는 뜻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돌이켜보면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사, 사회에 얼마나 많은 유혹이 있는지 모릅니다. 잘못된 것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잘못된 생활, 풍습, 뭐 유행, 뭐 그런 역사 흐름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선지자, 선지자 이사야는 뭐라고 말했습니까? 너희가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해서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못할 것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하고 있느냐. 무슨 말입니까? 거짓 것을 따라가다가 망하는 사람들, 이 세상에는 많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진리를 사라는 말씀이 얼마나 필요한 말씀, 얼마나 중요한 말씀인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진리, 참된 것을 찾아서 참되게 살고 진리를 따라 살라는 말씀인데, 그렇게 하려면 우리는 진리의 본체이신, 진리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내가 먼저 소유를 해야 됩니다. 주님 안에 우리가 거해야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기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르게 살기를 원합니다. 진리를 따라 살려고 애씁니다. 자, 물론 다른 사람, 그저 되는 대로 그저 사는 사람에 비하면은 어느 정도 나은 삶을 살 수가 있겠지요. 그러나 아무리 노력해도 사람의 노력은 완전하지 못합니다.
아무리 줄을 똑바로 잘 긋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자기 혼자의 노력만으로는 직선을 바르게 그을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똑바로 잘 긋는다 할지라도 이거 자세히 보면은 그 선이 굽은 곳이 있습니다. 자, 그러나 줄을 잘 그을 줄 모르는 사람도 똑바로 그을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뭘까요? 자를 대고 그으면 되죠. 자를 따라서, 그 자를 따라서 금을 그으면은 아, 똑바른 직선이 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우리가 어느 정도 수양, 교양, 뭐 지혜로운 가르침, 뭐 이런 것을 통해서 우리가 웬만큼 바르게 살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완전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면은 우리가 의롭다 함을, 그러니까 곧은 똑바른 삶을 우리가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어떻게 살 수 있습니까? 먼저 기억해야 할 것은 진리를 사는 것은 돈으로 값을 지르고 치르고 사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돈, 이거 참 소중하지요. 얼마나 가치 있는지 몰라요. 필요한 거 웬만한 거 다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귀한 것, 진리, 돈으로 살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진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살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의 비유를 말씀 우리가 들었지만은 값진 진주를 발견한 상인은 어떻게? 집으로 갑니다. 자기 재산을 다 처분합니다. 그래서 돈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값진 진주, 그 소유하고 있는 사람에게 그것을 값을 지불하고 그 진주를 사옵니다. 우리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려고 하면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이거 정리 좀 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알기 전에 내가 가지고 있던 것, 그러니까 참 진리를 발견하기 전에 내가 좋아했던 것, 사랑했던 것, 내 마음이 가던 것. 성경 말씀대로 보면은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런 것들을 좀 정리를 해봐야 됩니다.
이런 거 좀 없애버려야 됩니다. 그것을 팔아버려야 됩니다. 그 모습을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회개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회개. 회개가 뭐죠? 잘못했습니다. 뉘우치고 눈물을 흘리고, 그것 회개 아닙니다. 물론 회개의 한 부분이긴 하죠. 회개, 나의 삶의 새로운 결단이지요. 전에는 이것을 좋아했는데 이제는 이것을 좋아하는 것. 전에는 이것에 마음을 뺏겼는데 이제는 저것에 온통 내 마음이 가 있는 것. 세상으로 향했는데 이제는 뭐라고요? 그거 다 팔아버리고 빈 마음을 갖고 예수 그리스도라는 진리를 내가 따르고 그 진리를 향하는 것. 그것이 회개지요. 그리스도를 내 머리로 우리가 먼저 사야 됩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예수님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지요. 우리 성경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마음으로 사야 됩니다. 체험이 있어야지요. 아, 예수님을 따르니까, 교회에 오니까, 예배를 드리니까 이렇게 마음이 기쁘고 평안하구나. 마음의 체험이죠. 손과 발로 사야 합니다. 생활을 통해서지요. 이렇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우리의 머리에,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손과 발에 이렇게 다 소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진리신 예수 그리스도로 나를 채워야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많은 가르침이 있습니다. 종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교훈들과 종교들, 그 나름대로의 장점이 있고요. 또 특색이 있습니다. 어떤 종교는 명상으로 시작되었지요. 내가 왜 사는가? 아, 왜 이 세상에는 이렇게 어려움이 있는가? 내가 사는 의미가 무엇인가? 자, 이렇게 깊이 깊이 좀 생각하는 가운데 아, 위대한 진리를 깨닫고요. 종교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바르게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인륜과 도덕에 기초한 종교도 있지요. 또 신비한 체험, 그것을 종교로 만든 것도 있습니다. 신화나 이야기, 또 전설을 근거한 종교도 있고요.
이런 다양한 종교. 자, 그런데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분명 그런 다른 종교와 분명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죠? 진리의 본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종교라는 것입니다. 다른 종교는 신을 믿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신 분, 우리에게 진리의 길을 가르쳐 주시고 본을 보이시고 그 길을 걷다, 걸어가도록 도우시는 분임을 우리는 믿고 이 신앙의 길을 걸어갑니다. 진리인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결코 예수님은 신화 동화 속의 인물이 아닙니다. 뭐 황당한 이야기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이리저리 궁리하는 가운데 만들어낸 이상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이분은 하나님의 독생자로 일찍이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고요. 이 세상에 계셨고요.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요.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재림주로 다시 이 세상에 오실 분이시지요. 그 예수님은 지금 이 시간도 영으로 나의 영혼을 두드리고 계시고 살아계셔서 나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나의 삶을 선히 인도해 주시는 우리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내 삶을 지도하시고 인도하시는 주님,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도 이 자리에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찾아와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영광 받으시기를 기뻐하시는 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자, 이 예수님은 내 곁에 계셔서 나를 붙들어 주십니다. 내 앞에 계셔서 내 삶을 선히 인도해 주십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의 등을 두드려 주시면서 나를 위로하시고 나를 격려해 주십니다. 내가 갈 길을 몰라 방황할 때 하늘을 바라보게 하시고, 그리고 죄의 문제로 씨름할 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시는 하나님. 진리는 추상적인 어떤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나의 삶과 관계가 없는 머릿속의 어떤 관념이 아닙니다. 내 삶을 바르게 인도하고 인생을 구원으로 인도하는 참 생명.
생명이 아니면 진리가 아니지요. 이 진리의 본체가 곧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이분을 증거하는 책이 곧 진리의 책인 성경 말씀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어떻습니까? 이분을 가르쳐주고 있는 성경이 없다고 한다면은 우리 신앙의 근거가 없어집니다. 내 손에 성경책이 주어지지 있지 않다고 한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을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이 성경 말씀, 이것 우리가 사랑해야 됩니다. 성경책, 우리 서재에 꽂혀 있는 그런 책이 아닙니다. 내가 늘 사랑하고 내가 늘 들여다보고 이 말씀의 교훈을 받고 또 말씀대로 힘써 살기에 그렇게 우리가 수고를 아끼지 않는 우리 삶의 표준이 되는 귀한 책인 줄 믿습니다. 아직도 이 지구상에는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가장 많은 언어로 번역된 책이 성경이지만 아직도 소수민족에 사는 그들에게는 이 말씀이 성경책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지 않은 그런 종족도 있다고 합니다. 아, 그러니 우리는 얼마나 행복합니까? 성경책을 한 번도 손에 잡아보지 못한 사람도 더러 있습니다. 아, 그러니 우리에게는 너무나 이 흔한 이 성경책, 얼마나 우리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 모릅니다. 성경책을 읽고 싶어도 가까이 할 수 없는 사람들. 이 중국의 선교가 그 웬만큼 비교적 좀 여유 있게 자유스럽게 그 선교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선교문이 자꾸 자꾸 꼭꼭 정권, 그 중공 정권에 의해서 막힌다고 합니다. 선교사님들 다 쫓겨납니다. 북한, 뭐 말할 것도 없지요. 북한에 억류된, 과거에 억류됐던 사람, 왜냐하면은 성경책을 전할 수가 없으니까, 성경 말씀을 전할 수가 없으니까 묵던 호텔에 성경책을 놓고 슬쩍 그저 마치 뭐 그냥, 아, 뭐, 뭐 그냥 잊어버렸던 것처럼 슬쩍 놓고 공항에 갔는데 그것 때문에 억류된 사람들, 뭐 우리가 기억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이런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할 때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이렇게 쉽게 대하고 매주일 이 말씀으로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평상시에 손에 들고 또 스마트폰에 저장해서 그것을 읽고 보고 우리가 늘 시시로 때때로 대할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게 얼마나 귀한 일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귀한 축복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이 공기, 산소를 들어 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내뱉고 생명의 근원이지요. 그런데 이것을 얼마나 귀한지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생명의 물, 얼마나 소중한지 우리가 잊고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너무나 당연한 것으로 여기기 때문에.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삶의 근본, 기본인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성경, 우리가 이 자유롭게 이렇게 평안하게 이렇게 마음대로 성경 말씀 가운데 내 삶을 세워나갈 수 있다고 하는 것, 은혜 중에 은혜요, 축복 중에 축복이지요. 자, 오늘 본문 말씀 뭐라고요? 진리를 사되 팔지는 말라. 우리의 일생 진리를 사고 내 소유로 만들고 팔지 말고 끝까지 그 진리 안에 내 삶을 세워나가겠다. 그것이 우리의 본분이지요. 스펄전 목사님이라는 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온전히 진리만 살아. 진리 전체를 살아. 진리는 어떤 값을 지불하더라도 그것을 사라. 진리를 산 다음에는 절대 놓치지 말라. 그렇죠. 우리가 이 진리, 이 진리의 말씀, 이 말씀을 붙들고 이 말씀을 사랑하고 또 이 진리의 말씀을 온 세상 모든 사람들과 함께 나누며 살기에 힘쓰는 하나님의 사람들 모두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